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간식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이게 두 가지 맛이 있는데 뭐 달콤한 맛하고 어, 지금 지금 보시는 이제 해물 맛 이렇게 돼 있어요. 어, 화덕에서 구워서 뭐 바삭바삭하고 맛있다고 합니다. 제가 과자 리뷰는 또 제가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요. 어, 이게 중독성이 상당히 강해가지고 하나를 먹으면은 그냥 끝을 봐야 됩니다. 이게 어, 열네 봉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이제 왜 이렇게, 아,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은, 음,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세 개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 우리 쌀과자처럼 생겼죠. 일반적인. 예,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진짜. 어. 이게 제가 우연히 마트를 갔는데 이게 그 한쪽 코너에서 팔더라고요. 떠리로. 이게 아무래도 좀 약간 요즘 사람들이 좀 쌀과자는 좀 잘 안 먹잖아요. 뭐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겨 먹긴 하-, 즐겨 드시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예. 그래서 원래 가격이 이게 얼마였더라? 요즘엔 과자의 가격이 안 적혀져서 나오더라고요. 이게 제가 알기로 원래 가격은 한 천구백 원 정도 했던 걸로 알고 있고, 이게 행사를 해가지고 한 천백오십 원? 네, 그 정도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렴한 가격에 한번 먹어보자 하고 샀는데 이게 단짠 단짠인 거예요. 그 해물 그 특유의 그 어떤 새우 분말 맛도 좀 나고요. 어, 우리 그 밥에다 말아먹는 그 플레이크 해물 맛 있잖아요. 그 가루. 그 가루 맛이랑 조금 비슷한데 <clears throat> 이게 조금 더 향이 좀 강해요. <clears throat> 강하고, 어, 하여튼 맛있어요. 되게. 해물 좋아하는 저같이 이제 해물 맛 뭐 이렇게, 아, 이게 좀 약간 다시다 맛이랑 좀 비슷하다. 다시다. 해물 다시다 맛이랑 좀 비슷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보시면 김가루도 좀 뿌려져 있고, 김가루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좀 뿌려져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과자, 과자 캐릭터, 아, 이거 지금 찢, 찢어졌는데, 과자 캐릭터에 보면 얘가 미역줄기를 들고 있거든요. 아마 미역가루. 아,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과자, 과자가 김하고 접시에 담긴 새우하고 이 안에 양파인가? 뭐 이렇게 김하고 이렇게 이제 섞여 있는, 이게 이제 들어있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맛이, 음, 살짝 다시다 맛이랑 비슷한데 좀 달콤하면서도 짭짜름해요. 그래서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다고 진짜 다시다 맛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살짝 비슷하다는 거죠. 그리고 감칠맛이 되게 좋아요. 이게. 음. 벌써, 벌써 얘기 나누다가 벌써 한 봉지 금방 먹었잖아요. 밥 먹고 난 다음에 분명히 충분히 밥을 먹었는데도 좀 입맛이 좀 밥 먹고 난 다음에 좀 땡기잖아요. 과자 같은 거나 이런 게. 그때 되게 좋아요, 이게. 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애들 간식이나 남편 간식, 우리들이 즐겨 먹기에 좋은 이유가 또 밀가루가 아니라 쌀이잖아요. 지금 보면 여기에 보면은 예, 쌀이 주성분이에요. 쌀이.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요즘 좀 밀가루를 조금 멀리하는, 아, 물론 뭐 가끔씩 먹으면 괜찮지만 너무 또 자주 밀가루를 먹으면은 몸에 또 안 좋다고 그러니까요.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쌀과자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거죠. 애들 간식. 그리고 이게 맥주 안주나 이런 걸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술안주로도. 음. 되게 많은 걸 염두하고 나온 제품이에요, 이게. 제가 먹어보니까. 그리고 왜 운전할 때, 우리 이제 장거리 운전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어, 살짝 졸리고 또 운전하면 그렇게 또 배가 고프잖아요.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분명히 배 부르게 운-, 배, 밥 충분히 먹고 운전을 했는데도 한 뭐 삼, 사십 분만 운전하면 또 금방 배가 고파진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 오리온의 구운 쌀칩 해물맛, 음, 요거 한 봉지 차에다 두셨다가 출출하실 때 휴게소 들리시기 좀 힘들 때 있잖아요. 빨리 가야 될 때. 그럴 때는 이렇게 허기를 좀 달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이걸 알게 된 건 한 삼 개월 전인데요. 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있잖아요. 이게 먹고 나면 속이 좀 더부락한 과자들이나 음식들이 있어요. 이렇게 먹어도 속이 불편하질 않아요. 속이 편해요. 오히려. 음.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좀 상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여기 보니까 음. 새우 분말이 영 점 영이 퍼센트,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김프레이크, 음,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네요. 원산지는 이제 베트남. 음. 어. 야, 여기 써있네요. 삼십육 시간 숙성된 쌀 반죽을 화덕에서 직접 구워냈대요. 야, 맛있네요. 오리온은 제가 군대 있을 때 초코파이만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음. 나트륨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오백칠십 그램이네요. 오백칠십 밀리그램. 음. <clears throat> 칼로리가 <clears throat> 음. 음. 음, 칼로리 여기 나왔네요. 오백육십육 칼로리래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드시고요. 이거 한 봉지 드신 다음에 자전거 한 시간 타시면 돼요.
그러면은 칼로리 소모 다 됩니다. 밥을 먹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쉴 새 없이 들어가요. 직장 생활하면서 한 네 시 반, 한 네 시쯤 되면은 살짝 배가 고프단 말이에요. 사다리 많이 타잖아요. 그때 서랍에다 넣어놓으시고 한 네 시 반, 네 시쯤 그때 출출하실 때 요거 꺼내서 드시면 돼요. 보관도 용이하고 핸드백이나 뭐 가방에다 주머니에다 넣어놓고 다니기도 좋잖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 쌀과자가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이 되게 많이 막힌단 말이에요. 되게 이게 쌀이기 때문에 물이 좀 맥혀요. 근데, 근데 얘는 이상하게 안 맥혀요, 물이. 음. 물 없이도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음. 제가 지금 방송 때문에 억지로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방송, 방송은 방송이니까 안 먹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세 개 정도만 먹고 나머지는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 풀어가려고 그랬는데 이건 멈출 수가 없어요. 어느 순간 어, 세 개가 들었네? 어, 그래서 어, 이것도 언제 먹지? 이렇게 먹다 보면 어느 순간 두 개가 되고 하나가 되고 없어져요.
음. 아, 지금 열 개를 먹었거든요. 물이 맥혀야 되는데 안 맥혀요. 그렇다고 이게 촉촉한 맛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건조하고 퍼석퍼석한 맛인데 그 씹을 때 아삭하게 부서지는 느낌이 스트레스도 풀리고요. 그 씹을 때 그 쾌감이 있잖아요. 과자. 음. 이 과자를 여러분 포스틱 아시죠? 포스틱. 포스틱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포스틱도 보면은 약간 짭조름하잖아요. 음. 저도 포스틱 업소용 집에다 사다 놓고 먹거든요. 출출할 때. 운전할, 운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며칠 후면 또 수능인데, 우리 수능 보는 학생들도 좀 출출할 때 머리 회전이 안 들어가고 당이 좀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 쌀과자가 당 보충이 좋으니까 그때 초콜릿 같은 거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과자, 예, 과자 드시면 좋죠. 우리 쌀, 우리, 우리 쌀로 만든 과자. 음. 진짜 이상해요. 물리질 않아요. 어떻게 맛이 지루할 틈이 없죠? 먹으면 먹을수록 새롭고 또 먹고 싶고 멈출 수가 없어요.
음, 마지막 봉지입니다. 음, 마지막 열네 봉지쯤 되니까는 좀 목이 마르네요. 음. 야, 다 먹었네요. 저는 씨뱃 안 했습니다. 씨뱃. 씻고 뱉는 거 안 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편집점 없고 그냥 롱테이크로 한 방에 다 먹어버렸어요. 자, 총평입니다. 오리온에서 제대로 사고를 쳤습니다. 정말 맛있는 과자고요. 음, 다 먹었죠? 예, 열네 봉지입니다. 열네 봉지. 칼로리 오백오십사 킬로칼로리. 아, 어, 오백오십, 오백육십육? 사과가 하나에 백 킬로칼로리인가요? 음, 한 사과 다섯 개 정도의 칼로리예요. 적은 양은 아닙니다, 물론. 근데 이걸 한 번에 저처럼 먹는 건 아니니까, 어, 뭐 이, 삼 일에 걸쳐서 나눠서 드시면은 전혀 뭐 문제될 만한 칼로리는 아니니까요. 한 번에 한 두세 개 정도씩 생각날 때마다 가끔씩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뭐 운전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수험생, 학, 뭐 학생분들, 직장인분들, 뭐 구분하지 않고 그냥 언제나 어디서나 여러 봉지 사셔가지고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맛있는 과자들이 요즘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포카칩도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먹는데 콘칩이나 이런 것도 먹고요. 근데 음, 걔네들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가격도 어, 천이백삼십 원 정도, 뭐 천백 원 할인해가지고 사면 굉장히 저렴하니까, 어, 가격도 걔네들보다 한 삼분의 일 금액 저렴하고요. 포카칩 걔네들 한 삼천 원 정도 하잖아요, 다. 콘칩도 막 이천오백 원, 삼천 원 그 정도, 그 정도인데, 건강에도 좋은 쌀로 만들었고 주성분이 쌀이고, 또 김이랑 새우 분말로 만들어 양념을 해서 맛도 굉장히 좋고, 또 먹고 나면 속도 편하고 한 끼 든든한 식사도 돼요. 이거 한 봉지 먹으면 밥 한 공기 먹고 또 남을 만큼의 칼로리를 확보할 수 있는 거니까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 음, 또 씹으면서 어떤 그 스트레스 받았을 때 있잖아요. 왜 막 오늘 뭐 매운 거 땡기는 날 있잖아요. 막 그럴 때 매운 거를 먹는 재미도 있지만 저는 매운 걸로 스트레스 풀지는 않아가지고 저는 오히려 이렇게 맛있는 해물맛 과자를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게 또 저는 또 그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먹을 걸로 스트레스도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한번 사셔가지고 인터넷에서도 아마 팔 거예요. 구매하셔가지고 드셔보시고 제 말이 거짓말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